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 두레 학교, 두레 국제학교, 영어로는 두레 International Creative School, 창조학교라고 쓰다가 이제 두레 글로벌 아카데미로 고쳐서 쓰고 있습니다. 두레 학교의 교육 방향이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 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정신 바짝 차리고 새겨드려야 합니다. 두레 학교가 나가는 방향을 핵심만 한 15분 정도 이야기할 테니까 잘 들어보고, 두레 학교의 교육 방향에 안 맞는 분들은 판단을 해야 돼요. 계속 두레 학교에 다닐 것인가, 아니면 자기한테 맞는 학교로 옮길 것인가. 대안학교 중에도 좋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자기 맞는 학교를 소개해서 옮기도록 도와줄 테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어야 됩니다. 5월 14일 다음 다음 토요일 11시부터 두레마을 잔치가 열립니다. 이 동두천 두레마을이 시작된 지 10년인데 두레마을 10주년 잔치 겸 두레학교 여자 기숙사 입주 기념, 또 금년에 신입한 신입생들 입학 축하 다 겸해서 5월 14일 11시부터 잔치를 벌리는데 아마 500명 이상 모여서 잔치에 참여하겠지요. 그날은 아예 로봇도 2대 와서 오는 손님들 로봇가 인사하고 드론 또 50대 하늘에 떠서 축하를 하고 AI도 다 설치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계적인 수준의 학교로 발돋움하는 데에 출발하는 예배로 드립니다. 나는 그동안에 우리 두레 학교가 여러 선생님들의 수고와 여러분들이 잘 따라줘서 지금까지 온 걸 감사드리고, 이제부터는 5월 14일을 출발점으로 해서 새로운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의 전환점, 영어로는 터닝 포인트라 그래요. 나도 이제 이사장으로서 여러분과 거리가 있었는데 학년별로 우리 집에 초청해서 차도 마시고 기도회도 하고 좀 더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두레 학교가 시작할 때부터 어떤 정신으로 세워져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한다. 서로 간에 충분한 이야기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미국에는 필립스라는 명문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영국에는 이튼 스쿨이라는 세계적인 명문 학교가 있습니다. 처칠 수상이 이튼 학교 출신이지요. 일본에 가면 마츠시다 정경숙이라는 특별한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 졸업생이라 그러면은 일본 어디서든지 신용을 하고 취업도 잘 되고 사회 진출이 확실합니다. 독일에 가니까 아데나워란 학교가 명문 학교입니다. 나는 우리 두레 학교가 그런 수준의 명문 학교로 발돋움하는 출발점을 2022년 5월 14일 행사를 시작으로 이제 새롭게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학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독교 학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루 시작 한 30분, 40분 QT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읽고 적용하고 선생님과 클래스 사람들이, 학생들이 서로 적용하는, 나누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둘째는 우리는 굉장히 체력 단련, 체육을 중요시합니다. 성경 읽고 생활에 적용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만큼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을 가지는 일꾼들로 기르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공부 잘해도 몸이 약하거나 마음이 약하면은 부질없는 것이지요.
한 달 전에 우리나라의 최고 부자, 나이도 53살이고 우리나라의 최고 부자가 자살을 했습니다. 재산이 11조, 재산이 11조 넘는 사람이 나이도 53살인데 명문학교 출신으로 이제 벤처 기업을 해서 성공해서 53살에 11조 재산을 가졌던 사람인데 마음이 병이 들어서 자살을 했습니다. 재물보다가 명예보다가 더 중요한 것이 자기의 몸과 마음의 건강이지요. 반드시 하루 1시간 체육을 해야 됩니다. 하루 1시간 체육 안 하면 두레 학생이 아닙니다. 1시간 체육하는 걸 싫어하는 학생은 체육 안 하는 학교로 옮기는 게 좋아요. 나는 그런 말 잘 안 하지만은 오늘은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국제학교입니다. 인터내셔널 스쿨. 내가 3주 전에 김혜민 선생하고 같이 미국을 다녀왔는데 우리 학교 고등학교 졸업할 때는 졸업장이 미국에서 나옵니다. 세인트 루이스에 있는 크리스찬 스쿨, 나 중고등학교지요. 졸업장은 미국에서 졸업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진학할 학생들은 고등학교 2학년 때 검정시험을 끝냅니다. 특별 지도를 해서 국내 진학할 학생들은 고등학교 2학년 때에 검정시험 95점, 검정시험 성적이 95점이 되면은 대학 진학할 때 내신 등급이 1등급입니다. 검정시험은 수준이 대단히 쉽기 때문에 95점 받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앉아 들으세요. 고개 들고. 중요한 얘기하는데 왜 그렇게 그 고개 숙이고 그리 있으면 안 되지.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되지 않나요? 우리 학교를 다니려면은 내가 말하는 걸 확실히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국내 대학 진학할 학생은 검정시험 95점 목표로 특별 지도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학교가 권하는 것은 해외 유학입니다. 부모님들이 해외 유학 그러면 경제적으로 부담 가지기 쉬운데 한국 안에서 지방 학생이 서울에 와서 공부하는 그 비용이면은 그 등록금 하숙비 그 비용이면은 세계 여러 나라에 나가서 유학할 수가 있습니다. 독일, 핀란드, 미국, 호주, 캐나다. 우리는 여러 학교의 해외에 MOU, 유대를 맺어서 우리 학교 출신들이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우리가 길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국제학교 해외에 나가려면 영어 실력이 뛰어나야 됩니다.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영어는 듣기, 읽기, 기초를 잡아야 됩니다. 특별히 중학교 1학년에 입학하면 영어를 집중적으로 공부해서 hearing, 또 writing 쓰기, 읽기, 리딩 읽기, 이걸 자리를 잡아서 그 수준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가서 해외 유학을 가면은 어느 대학에 가도 한국 두레에서 왔다 그러면은 당당하게 겨룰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1학년 때부터 기초를 탄탄히 해야 된다. 기초 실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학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이번에 여자 기숙사 지었으니까 이제 다음 단계 과학관을 잘 지으려 그럽니다. 대학 수준의 과학, 대학교 실험실 수준의 과학관을 지어서 우리 학교에서 많은 과학자들이 배출했으면 우리의 바람입니다. 세계는 4차 산업혁명 시대로 지금 들어갑니다. 과학을 잘하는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됩니다. 우리나라는 교육에 뭐이 문제냐? 인문 분야에 머리 좋은 애들은 다 법대로 가요. 고등고시 준비하거나 고등고시 떨어지면 공무원 시험을 칩니다. 참 서글픈 현상이지요.
3년 전에 구급공무원 2,300명 뽑는데 27만 5,700명이 시험 쳤습니다. 대학 졸업한 남녀 청년들이 구급공무원 시험 치고 있어요. 그러면 개인도 나라도 장래가 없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서 세계 젊은이들과 어깨를 겨루고 경쟁한다. 그런 마음의 자신감을 가져야 됩니다. 또 우리나라의 이공계 좋은 학생들은 전부 의과대학을 갑니다. 의과대학. 의사, 판사, 검사만 있어가 되겠습니까? 각 분야에 전문성을 가지고 자라도록 기초를 닦는 학교가 돼야 됩니다. 내가 한번 들에 나가면 소개하겠습니다마는 쑥 중에 개똥쑥이라고 있습니다. 우리 뒷산에 어디든지 볼 수 있는 게 개똥쑥인데 4년 전에 중국의 한 여성 투투라는 여성이 개똥쑥만 평생 연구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개똥쑥 그 하나만 연구해서 거기서 그 모기로 생기는 병이 뭐이지요? 응? 모기한테 물려서 생기는 병, 그래서 거기에 치료제를 아주 값싸게 만들어서 그걸로 노벨상을 받았어요. 뒷산에 가면 흔한 게 개똥쑥인데 그걸 연구해서 노벨상 받은 여성입니다. 우리 두레 학교 출신 여자들 중에 그런 세계적인 과학자, 세계 경쟁력 있는 일꾼들이 배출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 내용이 알차고 교육의 콘텐츠가 뛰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맨 공부에 시작할 때 성경 공부부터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한 30, 40분 QT라 그래요. 콰이어트 타임을 줄인 말인데 그건 내가 직접 체크하겠습니다. 매일 시작할 때 QT를 하고 그 교재가 따로 나옵니다. 그걸 가지고 담임선생 지도하에 QT를 하고 하루 공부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고 매일 체육해야 되고 영어 과학은 기초를 탄탄히 닦아야 됩니다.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준비하고 있는 교육이 스팀이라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STEAM. S는 사이언스, 과학, T는 technology, 기술, E는 engineering, A는 아츠, 예술, 인문학, M은 mathematics, 수학. 그 STEAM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한국의 명문학교, 두레 학교가 되는 일에 기초를 탄탄히 하기를 원합니다. 그동안에는 준비했어요. 오는 5월 14일부터 출발입니다. 출발. 좋습니까? 그 출발을 기념해서 로봇 2대가 오는 손님들 다 인사하고 드론이 공중에 50대가 돌면서 환영하고 AI가 여러분들 맞이하고 여러분 학부모님들 다른 토요일이니까 아버지 어머니 그날 꼭 모시고 와야 돼요. 5월 14일 토요일 11시부터 여러분 학부형들 꼭 모시고 와야 됩니다. 그날은 아예 운동장에 돼지 바베큐를 해서 아주 풍성한 장치를 합니다. 우리 교육의 기본이 예수님의 자라실 때 교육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늘 얘기하는 바지만은 누가복음 2장 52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여기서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예수는 지혜가 자라가며 지적 성장. 두레학교 출신들은 실력이 있다. 저는 지방대학을 했는데 대학교 4년 동안의 성적을 후배들이 아직 못 깼다 그래요. 내가 듣기로는 그렇습니다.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가며 지적인 성장. 두 번째, 키가 자라가며 신체적 성장, 건강입니다. 건강. 반드시 하루 1시간 운동하는 것. 그래서 정구장, 골프 연습장, 풋살장, 등산로 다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골프도 지도하는 분 전문 골프 선수 한 분이 여러분 지도할 겁니다. 왜냐? 국제 무대에 나가려면 골프도 잘 쳐야 돼요. 테니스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튼튼한 몸에 튼튼한 마음, 그러고 신앙의 기초, 그리고 높은 꿈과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고 지적 성장, 실력, 키가 자라고 건강, 신체적 성장, 세 번째, 하나님께 사랑받는 영적인 성장. 매일 아침 공부 시작의 첫 시간은 큐티로 성경 읽고 서로 나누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건 반드시 실천해야 됩니다. 내가 5월 14일 이후는 각 교실에서 학년별로 그래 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계속 돌라 그래요. 그 시간에 엎드려 자거나 그런 학생들은 뒤로 서서 잠 깨우도록. 내가 공립학교 학부형대에 강사로 초청받아 갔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학부형들의 교육에 대해서 강의 1시간 하고 학교를 돌아보는데 교실의 학생들의 절반 이상이 수업 시간에 팔 뻗치고 자고 있어요. 책상에. 왜 저럽니까? 물으니까 학원에 가서 다 밤 늦게 공부하고 낮에는 잔대요. 왜 안 깨웁니까? 학생 인권 존중하느라고 깨우면 안 된대요. 그건 교육도 아니고 죽도 밥도 아닙니다. 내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학교는 그런 거 용납 안 됩니다. 수업 시간에 자거나 중고등학생이 담배를 피우거나 거짓말하거나 폭행을 하거나 이런 건 절대 용납 안 됩니다. 우리는 세계 수준의 인재를 키우자는 엘리트 교육입니다. 거기에 맞는 여러분들이 뛰면서 운동해서 건강하고 또 여러분 카페도 잘 만들었지요? 여러분 저녁 시간 틈틈이 와서 즐기라고 카페도 투자해서 아주 놀이터처럼 잘 만들었습니다. 이 자연 속에서 얼마나 좋습니까? 네 번째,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더라. 인간관계입니다. 그건 이제 사회적 성장, 관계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친구들을 받들어주고 고운 말 쓰고 이런 마음 참 중요하지요.
우리 공립학교에서 못하는 걸 우리 두레국제학교 글로벌 아카데미에서는 그 기초부터 탄탄히 쌓아서 여러분이 50년, 60년 뒤에 인생을 회고하면서 내 인생이 행복하고 성공했던 것은 두레 글로벌 아카데미에 갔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좋습니까? 예. 누가복음 2장 52절 한번 따라 합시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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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안 먹었어요? 월이 빠졌어요. 왜? 왜 아침부터 비리비리합니까? 다시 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예. 좋습니다. 같이 한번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레 글로벌 아카데미 국제학교를 사랑하셔서 좋은 선생님들 보내주시고 2022년에는 좋은 신입생, 좋은 학생들 함께 공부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자랄 때처럼 두레 학생들은 지혜, 실력이 자라게 하시고 키 건강이 튼튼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말씀으로 자라게 하시며 사람에게 사랑받는 인간관계, 감성, EQ가 높아져서 세계 무대에 경쟁력 있는 학생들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 14일 11시부터 시작되는 두레 잔치 때부터 온 학생들과 선생님들과 두레 학교 전체, 두레마을 전체가 새로워지기를 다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